전 세계 지폐에는 왜 사람의 얼굴이 그려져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위조방지 효과. 화폐는 그 나라의 얼굴이다. 돈의 디자인은 한 나라의 역사적, 문화적 상징을 국민 정서에 맞춰 예술적 감각으로 표현한다. 뿐만 아니라 위변조 방지의 요구도 충족시켜야 한다. 은행권 앞면 디자인의 소재로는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대부분의 국가가 인물 초상으로 하고 있다. 이는 그 나라가 낳은 역사상의 훌륭한 인물을 기린다는 뜻 외에도 위변조를 못하게 하려는 뜻도 있다. 초상은 개개인의 인상과 개성이 뚜렷하여 위변조가 어렵기 때문이다. 초상에 수염을 많이 그려넣는 것도 이런 이유가 있다. 우리나라 은행권에 나타난 주소재 인물로는 이승만, 세종대왕 이순신, 이황 등 5명이 있다. 제일 먼저 은행권에 나타난 인물은 초대 대통령인 이승만이다. 1950년 7월 발행한 1000원권은 당시 주일 대표부에 걸려있던 그의 초상화를 주소재로 사용하였다. 그 이후로도 이승만 초상을 주소재로 한 은행권은 8종이 발행, 통용되었으나 1960년 그의 하야와 더불어 운명을 같이하였다. 세종대왕 초상은 제2공화국 탄생과 더불어 1960년 8월 광복절에 발행된 1000원권에 나타난 이래 지금까지 거의 40년 가까이 우리와 함께 지내고 있다. 처음 쓴 초상화는 당시 교과서의 삽화에서 따온 것이다. 그동안 세종의 초상은 모두 7가지 은행권의 주소재로 쓰였는데 초상화는 3가지 종류가 사용되었다. 충무공 이순신의 초상은 1970년 11월 100원짜리 주화에 처음 나타났는데 1973년 9월 500원짜리 은행권에 재현되었다. 충무공을 주소재로 한 것은 박정희 대통령의 특별한 관심에 따른 것이다. 이 초상은 현용 5,000원권, 이황은 1,000원권의 주소재로 되어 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